안녕하십니까. 해남ok부동산입니다. 이번엔 좋은 농가주택이 있어서 소개 올리고자 합니다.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대지가 한 이백 평, 나머지 전이 한 천이백 평, 천삼백 평 됩니다. 건축이 스물아홉 평, 창고가 많이 있는데 건축물 대장이 없어요. 그리고 태양광도 있고 태양열도 있고 뭐 집안에서, 집안에 상당한 그 전기 보탬이 된답니다. 간척지입니다. 해남 고창 간척지. 이게 농지도 풍부하고 상당히 잘 살고 계시는 편입니다. 집 뒤에도 상당히 좋습니다. 조용하고 공기 좋고 농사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귀농하셔도 좋습니다. 근데 보시는 것이 주택인데요. 아, 지금 주택이 이쪽에 지금 보이는 것이 열, 태양열 상당히 도움이 된답니다. 이 마을입니다. 이 마을 제일 가해가 있는데 그래서 조용하고 좋죠. 창고가 많고 이 마을 안길입니다. 이게 아, 한마디로 말해서 마을 안길. 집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마당이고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. 이거 창고. 저기 보면은 트랙터도 큰 거 있고 트랙터 좋은 거 있고 거추, 거추 건조기, 벼 건조기, 벼, 벼 보리 건조기 다 있고 여기도 지금 뭐 건조기들이 있고 컨테이너 갖다가 창고로 쓰고 있고 여기는 이제 밖, 말하자면 그 창고가 있는 곳이고 집 안이라고 봐요. 여기서부터는 집 안으로 봐야 되겠죠. 정원이 상당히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이 나무가 소나무인데 이 분재 저 정원을 잘 만들어 놨어요. 이것이 앞으로 몇 년 지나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뭐 업자들이 뭐 전부 싹 해서 일억에 팔아야 한다는데 누가 앞으로 와서 잘 가꾸면은 이 나뭇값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상당히 넓습니다. 지금 안개가 껴가지고 저 머리가 잘 안 보이는데 이 집을 지을 때 현관이고 거실, 집이 상당히 시골집 치고는 높아요. 옛날 집 치고는 층고가. 그리고 전부가 원목이랍니다. 이십 년 넘었는데 지금도 문짝 같은 거 지금도 문틀이나 조그마한 기스나 힘이 없어요. 전부 그때 집을 지을 때 참 맘먹고 잘 지었는가 봐요. 전부가 다 원목으로 지었다고 하더라고요. 참 좋아요. 이 안방입니다. 안방. 손님방 완. 그러니까 지금 자 보시다시피 이, 이 문, 문짝은 그대로인데 전혀 한 번도 뜯, 뜯거나 수리하는 흔적이 안 나타나더라고요. 화장실. 화장실 큽니다. 손님방 이. 두 번째 손님방인데요. 이제 요즘 두 분만 사시니까 어, 관리 않고 그렇게 사, 살고 계십니다. 여기가 이제 주방입니다. 뭐 몇 식구 살기는 충분합니다. 주방이. 다용도실. 음, 다용도실도 상당히 커요. 자, 거실에서 밖을 한번 보는 겁니다. 굉장히 좋습니다. 안개가 끼어서 정확히는 멀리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앉아서 의자 놓고 멍 때리고 앉아 있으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상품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